어, 이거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뭐냐면은 유월, 칠월 좆됐음. <laughs> 네. 요거는 그겁니다. 서브컬처 대형 이벤트가 몰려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거저거 게임 하는데 일단은 지금 당장 켜져 있는 유월 니케 보시면은 스텔라 블레이드 있습니다. 콜라보가 유월 달에 있는 건 이미 오피셜 났어요, 오피셜이. 그래서 여기서 콜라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명조가 있어요. 명조. 명조 유월에 그 카르티시아라고 지금 영상 올리고 있죠, 그거? <laughs> 카르티시아 나옵니다. 이 친구가 역대급 연출을 보여주기 때문에 실제로 카르티시아 연출만 보고 명조 들어올까? 들어왔다? 싶은 사람들 꽤 많아요. 꽤, 꽤나 많습니다. 그래서 명조도 지금 있고 끝이냐? 아니죠. 스타레일 쪽도 지금 파이논이라고 그 있어요. 붕괴 서드부터 이어져 오는 십 근본의 캐릭터가 있어요. 끝이냐? 아니요. 그 칠월에 그거 있어요. <laughs> 페이트 콜라보 있어요. 얘는 유월, 칠월 연달아 때려요. 페이트 콜라보가 임팩트가 좀 크거든요. 저도 페이트 때문에 스타레일 복귀한 사람이라서 그 네 그렇습니다. 저도 복귀한 사람인데 얼마나 더 많겠어, 인기 있는 사람이. 근데 스타레일도 지금 있고 더 웃긴 거는요. 원신도 같은 게임 회사의 원신도 그 스커크라 해가지고 저 뭐냐 원신에 굉장히 예쁘고 그 근본 있는 캐가 또 나와요. 이번에 오늘인가 떴어요. 그래서 이 친구도 원신이 요즘 뭐 시들시들 하는데 하다 하는데 이 친구 하나 덕분에 아마 쫙 올라올 수도 있어요. 원신이 워낙에 포텐셜이 강한 게임이라 가지고 이런 애 나오면 또 한번 쫙 빨아 올리거든요. 네, 그래서 원신 또 웃긴 게 젠존제도 있어요. 젠존제도 유월에 주년이에요. 일 주년. 네, 주년입니다. 그래서 아마 젠조 특히 사실 여기서 가장 임팩트 있는 거는 젠존제일 것 같아요. 젠존제가 워낙에 파격적으로 행보를 하는 게임이라서 꽤나 젠조도 일 주년 있어가지고 이때 또 의현이라는 또 희대와 사기캐 나올 예정이고 플러스 복각 같은 것도 지금 예정돼 있다 보니까 어 네 그래서 이것도 그러니까 지금 호요버스 스타레일 원신 젠존제 다 지금 뭐가 있어. 유월 칠월에. 음. 끝이냐? <laughs> 아니죠. 지금 제가 하는 부더투 같은 경우도 유월에 주년이 있습니다.
지금 제가 하는 부더투도 주년이 있어요. 뭐 그나마 부더투는 워낙에 해작 게임이어가지고 주년에도 잘 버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라면 다행인데. 음. 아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관심 없을 것 같긴 한데 에픽세븐도 <laughs> 그 칠월에 주년 있거든요. 칠 주년 있고 칠 주년. 에픽세븐인데 칠월에 칠 주년 있기 때문에 요것도 있고요. 이거 말고 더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생각나는 거 있나요? 요거 말고? 아 블루 아카이브도 그러네. 블루 아카이브도 칠월에 패스 열리네. 맞네. 이때 패스가 리오랑 네루구나. 맞네. 저건 저번에 한 거고. 니케 수영복은 근데 글쎄더라? 니케 수영복은 팔월일 것 같아서 육, 칠월이라고 하기엔 조금 그래서 이건 잘 모르겠어. 니케 수영복은 칠월 아니면 팔월인데 잘 모르겠어 이거. 야 갑자기 몰아치네 유월 칠월에 이렇게 보니까. 블루아카이브는 심지어 여름쯤에 풀더빙에 피시클라도 나오니까 맞네. 얘는 칠월부터 한 팔월까지 계속 달리겠네. 한 여름쯤 오면은 보통 성수기 오긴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겹치는 게 많아졌다? 웃긴 거는 이제도 주년 끝났어요. 주년 끝나고 다음 버전인데 갑자기 축제 분위기 돼가지고 날아가는 거고 애들 또 니케 같은 경우도 사실 유월달에 뭐가 없었어 크게. 니케도 원래 유월달에 콜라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특수하게 스텔라블레이드를 되게 빨리 돌려가지고 콜라보를 유월달에 하는 거라서 갑자기 치인 거고, 스타레일도 사실 이쯤에 뭐 없었어요. 주년 끝나고 원래 뭐 없었어야 했었어. 근데 갑자기 파이논 나오고 파이논 끝나고 페이트 콜라보가 칠월이어가지고 몰아치는 거고, 원신도 갑자기 조용하다가 스커크로 대가리 깨버려가지고 지금 또 나오는 거고, 뭐 젠존제 아 일 주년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생각보다 정해진 거 많이 없었는데 이런 식으로 몰아치고 있는 것 같아. 블루아카이브도 그렇고. 음, 갑자기 불 붙었어 지금 서브컬처들끼리. 그래서 아마 물론 이 중에서 본인들이 몇 개의 게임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여기서 제가 하는 게임은 원신 빼고 다 하거든요. <laughs> 일단 지금 여기서 제가 원신 빼고 다 하고 있어요. 원신은 안 하고 있는데 다 하고 다. 어쨌든 네. <laughs> 아. 아 그나마 다행이라면은 부더랑 에픽세븐은 모아놓은 죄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거는 솔직히 그만 넘어갈 것 같아요. 뽑기 재화도 많아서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, 뭐 니케도 따지고 보면 재화는 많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는데 이제 명조, 스타레일, 젠존제, 블락합 이쪽에서 조금 터질 수 있을지도? 어 블락하이브도 현재 별로 안 할 거긴 한데 또 패스에서는 어, 패스 기간 동안 어떻게 할지 몰라서 또 이게. 아 그래? 소녀전선 투도 유월이면은 이, 영 점 오 주년이야.
아, 그래. 어, 뭐 로스트 소드 칠월에 반주년이다. 야, 이것도 벌써 반주년이야? 그러네. 일월에 나왔구나 이 게임. 맞네. 이것도 로스도 반주년이고. 뭐 말씀 많은 것 중에 림버스 발푸밥이 유월 칠월 아니냐는데 이거는 일단은 예상이니까 이거는 가볍게 넘어갑시다. 예상이니까 발푸밥은 아직 확정은 아닌 것 같고. 아무튼 혹시 이거 말고도 혹시 유월 칠월 사이에 이벤트 있는 거 있으면은 말해주세요. 저도 보고 좀 구경이나 합시다. 옆집은 또 어떻게 뭐가 있나 이런 거. 어.